안녕하세요. 오늘도 여러분들에게 가성비 있고 인기 많은 제품을 추천해드립니다. 여러분들의 소중한 시간을 아끼기 위해 추천 순위 리스트만 10위부터 1위까지 간단 명료하게 정리했습니다. 1분 영상이기 때문에 구매 선택하는데 전혀 어려움이 없습니다. 제품 순위의 기준은 쿠팡 랭킹 기준으로 객관적으로 정리했습니다. 구매 선택하는 데 있어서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구매 선택하는데 고민 중이라면 5위부터 1위 위주 제품으로 보시고 선택하는 것도 방법이라고 봅니다. 구매 링크는 댓글에 정리했습니다. 천천히 보시고 구매 선택하시기 바랍니다.